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이십오 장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교독합니다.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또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에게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가 내게 행하지 아니하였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우리의 기업 무를 자이신 예수님. 우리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의 기업 무를 자이신 예수님. 아멘. 우리의 기업 무를 자가 예수님이 되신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사람과 비록 짐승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대해서 어쩌면 생명의 존중, 생명의 존귀함을 존중히 여길 줄 아는 그런 모습을 우리 주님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도 인도인가 어느 나라인가는 때 태장이라는 것이죠. 곤장을 쳐라, 우리 옛날에 조선시대 때 그랬던 것처럼 지금도 사람 엉덩이를 막 때려서 형벌을 가하는 그런 나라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악인에게 의인과 악인, 그래서 의인과 악인을 재판할 때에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공정하게 하라는 거죠. 일 절에 공정하게 재판하라. 그리고 혹시 악인에게 태형을 가할 그런 상황이 되거들랑 사십 대 이상은 때리지 말아라. 왜냐면 지나치게 때리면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음. 그러니까 어떤 징벌을 목적이 아니라 그야말로 어, 너무 많이 때리면 그 생명이 자칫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음, 생명을 빼앗아가기 위한 그런 목적이 아닌 그저 어, 태형을 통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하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어, 태장을 때리든지 어, 그럴 때는 지나치게 때려서 그 사람의 어떤 인격까지도 이렇게 무너뜨리는 그런 형벌을 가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 증거를 하며 여행을 다니다가 잡혀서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세 번 맞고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 그만큼 그 당시에도 이런 태장 문화가 있긴 했었는데 그래도 어떤 생명의 존중성을 알았기 때문에 어, 마흔 대까지는 때리지 않았다. 그래서 사십에 감한 하나 감한 매를 여러 번 맞았다라고 본인의 고난을 어, 고백한 것을 봅니다. 어, 그리고 어, 사 절 말씀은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그러니까 그 당시에 소가 어, 곡식을 음, 떠는 그 일에 이렇게 사용될 때에 얼마나 힘들며 힘들고 어떤 땀을 흘리는 그런 일을 감당하겠어요? 그럴 때 배가 고파가지고 소가 어, 떠는 어떤 곡식 일부분을 이렇게 핥아가 먹을 수도 있겠죠. 근데 곡식 줄어든다고 소 입에다가 망을 씌워버리면 곡식은 달아지지 않겠지만 소 입장에 본다면 아우 인간들 지독하다. 날 이렇게 부려먹으면서 좀 먹게 내버려 두지. 이를테면 어, 이런 어, 모습을 어, 보게 되죠. 그래서 어, 요즘은 그 동물의 어떤 뭐라고 얘기합니까? 동물의 인격이라고는 표현하지만 않지만 어, 동물의 뭐라고 얘기해? 아무튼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어, 그래서 동물의 생명을 존중히 여기는 어, 그런, 그러다 보니까 요즘 우리가 맛있게 먹는 통닭, 심지어는 우리 앞가슴살을 이렇게 따로 떼어서 어, 마켓에 보면 음, 파는 경우가 있는데 그 앞가슴살을 어, 그 도려낸다고 해야 돼요. 어떻게 된다? 닭으로 더 이렇게 추출해낼 때도 그 닭의 어, 인격은 아니지만 어, 그걸 어떤 생명을 존중해서 앞가슴살을 도려낸 그런 또 제품도 나오더라고. <laughs> 그러면서 어, 참 많이 음, 사회가 변했습니다. 음, 그래서 사람 외의 모든 동물들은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보면 어, 생육하고 번성하고 어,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하고 어, 이런 어, 대상으로 우리에게 주셨지, 인격의, 인격의 교제를 나누는 대상으로 사실 준 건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그 생명을 막 가볍게 여기라라는 그런 의미, 그런 의미는 아니죠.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가 지나치다 할 정도까지 음, 그런 어떤 짐승들 때문에 오히려 어, 사람의 인격이 거꾸로 어, 제지를 당하는 그런 일들이 오늘날의 현실인 걸 보면 어, 애들 말로 웃프다, <laughs> 어, 웃기면서 슬프다, 웃프다 라는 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사도 바울이 오늘 사 절의 말씀을 그렇게 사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전임 사역자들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인용을 한 걸 봅니다. 그러면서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이 말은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결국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주님의 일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 못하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하라라는 그런 배려의 의미로 사절을 사용합니다. 자, 오 절부터 십 절까지는 오늘날에는 이러한 문화가 있는 나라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이런 일들이 있진 않은데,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계대 결혼, 계대, 계, 대를 이어서 계속해가지고 결혼을 이어가는 그런 풍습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은 그만큼 한 가문이 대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하시는 어떤 하나님의 배려하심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오 절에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서 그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이와 유사한 제도라고 그럴까요? 풍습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우리나라에도 얼마 전까지 지금도 뭐 미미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가문이 있기는 할 거예요. 어, 그게 양자 제도죠. 양자 제도. 어, 형제가 같은 마을에 사는데 그 형한테 자식이 없을 경우가 있죠. 그런데 동생은 자식을 여럿 낳았어요. 그러면 그 자, 동생 자식 가운데 한 사람을, 한 사람을 형한테 양자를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형이 자식을 낳지 못할 때에 양자를 보내서 그 형의 가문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는데요. 저희 집안에도 보면 저희 할아버지 때에 큰 집에 할아버지가 자식을 못 낳았어요. 그래서 저희 할아버지가 자식을 낳아주고 양자로 이렇게 보내서 그 가문을 이어가도록, 이게 이제 큰 집이라고 하죠. 큰 댁에 가문을 이어갈 수 있도록, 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 뭐, 그 형제도 지금 형제간도 태연이, 수견이, 누구야, 어, 화자, 은자 <laughs> 이렇게 어, 사남매를 그쪽으로 이사를 이렇게 양자를 가가지고 사남매를 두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어, 형님 가문의 어떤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제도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 양자를 보내는 그런 어, 풍습이 있었죠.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나라는 양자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형이 죽어가지고 형수만 남았을 경우를 말합니다. 형이 죽고 형수만 남으면 성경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어, 그런 사람을 대표하는 것이 나그네, 고아, 과부, 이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이거든요. 고아는 그나마 남편도 죽어서 정말 남편의 사랑도 못 받는데 자식까지 없어봐. 이러면 그 시대에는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없는 어, 그런 어, 존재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가문의 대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머지 형제 중에서 다음 그 형제의 동생이 형수한테 씨를 줘야 되는 그런 어떤 어, 풍습을 우리 하나님께서 규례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동생이 형수한테 들어가서 어, 씨를 주어서 그 형수의 어, 형의 어떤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그런 내용이 이제 쭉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칠 절 말씀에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게 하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이 성문에는 그 당시에 어쩌면 우리나라로 말하면 지금 좀 말하면 마을회관, 마을회관의 역할을 어, 하는 장소가 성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성문 어귀에는 마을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동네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또 송사를 어, 그 마을 입구에서 장로들이 해결하는 어, 그런 장소가 어, 성문입니다. 어, 그래서 성문에 있는 장로들에게로 나가가지고 과부가 호소하는 거죠. 내 형제 중에 내 남편의 형제가 나한테 씨를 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라고 호소를 하게 되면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로 할 것이며, 당신 정말 그렇소. 오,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인데 들어가서 형수한테 씨를 줘야 되는 거 아니요? 라고 얘기했는데, 근데 그 사람이 뜻을 정하여 나는 실소라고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라 그러면 구 절 말씀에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벗김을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라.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저놈은 그 형의 가문에 대있기를 싫어하는 놈이야 라고 낙인을 찍어서 한마디 말하면 그런 일이 없도록 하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성경에 그런 예가 많이 있죠. 어, 유다의 아들이 셋이 있었어요. 엘과 어, 오난과 셀라, 이 세 아들이 있었는데 엘이 장가를 갔습니다. 그런데 그 엘의 부인이 다말이었죠. 어, 다말이었는데, 그랬는데 이 다말의 남편이자 유다의 아들이었던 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질러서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엘의 생명을 데리고 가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그 엘의 동생인 오난이 형수한테 들어가서 씨를 줘야 되는데 이 오난이 그걸 싫은 거야. 그랬는데 그렇다고 해서 안 하기는 또 그렇고, 그래서 형수를 어떤 씨를 주는 대상이 아니라 어, 정욕의 대상으로 삼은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보신 거예요. 그래서 애를 데려간 것뿐만 아니라 오난도, 하나님이 오난의 생명도. 그러니까 형수한테 들어갔는데 씨를 주지 않고 밖에 설정을 했다라고 이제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그런 일이 발생한 겁니다. 이게 창세기 삼십팔 장에 나오죠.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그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고 땅에 설정했다. 근데 이거 하나님이 악하게 보신 거야. 악하게 보시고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그러니 유다 입장에 볼 때는 지금 삼형제 가운데 큰아들, 큰아들 죽었지, 작은 아들도 죽었지. 그러니까 이 겁이 덜컥 난 거예요. 그래서 막내, 예, 아들도 줘야 되는데 이 막내 아들을 어, 핑계를 삼아서 아직 어리니까, 막내 아들 셀라가 아직 어리니까 어, 좀 자랄 때까지 네 친정에 가 있어. 이렇게 해서 이제 며느리를 친정으로 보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며느리가 어, 막내 도련님이 커서 나한테 씨를 줘야 되는데 라고 아무리 기다려도 이 씨를 줄 기미가 안 보이죠. 그러니까 이 다말이가 어떻게 합니까? 창녀처럼 변장을 하고 자기 시아버지 유다에게 결국 유다가 어, 그 남편 아니 그 유다가 결국 자기 마누라가 죽어요. 마누라가 어, 죽게 되니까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친구가 같이 양을 치다가 어, 어느, 어느 어디로 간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 다말이한테 얘기를 해주니까 다말이가 창녀 행세를 하고 그 자기 시아버지인 유다의 씨를 받게 되죠. 어, 씨를 받게 되는, 결국 그게 이제 에, 이 다말이를 통하여서 결국 또 쌍둥이가 태어나는 그런 일이 또 어, 발생하게 됩니다. 이게 참 보면은 어, 참 어떤 적나라한 그런 모습이 다 기록된 것이 성경인데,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어떤 그 어, 대를 이어가는 그 부분을 굉장히 귀중하게 여기는데, 그건 뭘 말하냐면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전에 여러분들이 이 땅의 인생이 더 끝이 아니라 끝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의 생명이 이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겁니다. 이 문제는 예수님 당시에도 사두개인들이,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그런 얘기를 하죠. 그들은 부활을 믿지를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계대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어, 것을 봅니다. 예수님께 나와서 어, 예수님, 어, 당신이 지혜로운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 형제가 일곱이 있는데 그 일곱 가운데 첫째가 죽으면 둘째가 형수한테 들어가서 이렇게 씨를 줘야 되는데, 근데 그 형 둘째도 형수한테 씨를 주지 못하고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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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일곱째도 다 그랬습니다. 그럼 모두가 다 형수하고 잠을 자긴 잤는데 부활 시에는 그럼 누구의 남편이 돼야 됩니까? 일곱 명이 얼마나 헷갈립니까? <laughs> 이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어, 부활도 부활에 대해서 오해를 했구나. 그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천사 들고 갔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말씀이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이 계대 결혼에 대한 이야기, 이 이야기는 무릇 어, 유다의 며느리 다말뿐만 아니라 룻기서를 보면 또 룻기서에도 그대로 나타나 있죠. 어, 룻기서 룻기서 사 장을 보면 여러분 모압 여인 어, 룻이 정말 어, 시어머니 나오미하고 모압 땅에서 두 과부가 되잖아요. 세 과부가 된 거죠. 어, 그 작은 음, 작은 며느리죠. 어, 그래서 남편과 두 아들이 다 죽고 모압 땅에서 그야말로 세 며느리만 남게 되는데, 예, 근데 큰 며느리는 자기 민족에게 돌아가고, 룻이 시어머니 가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가 묻히는 곳에 나도 묻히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될 것이라고 하면서 크고 어, 베들레헴으로 어, 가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그 모습을 보셨죠. 그 모습을 보시고 결국 보아스라는 유력한 자기 친족을 붙여주는데, 그런데 보아스보다 우선순위가 앞서 있는 기업 물을 자가 있었죠. 어, 그래서 그 룻기서 사 장 일 절을 보면 보아스가 그러잖아요. 아무개여, 어, 아무개여, 당신이 이 그 나오미 가문의 기업 물을 자인데, 기업 물을 자인데 당신이 기업을 물려주시오. 어, 라고 했더니, 그래, 내가 한번 생각해 보겠소 라고 해서 다음 날인가 와서 얘기를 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나는 내 재산에 손해가 날까 하여 기업 부리지 않겠소 라고 하니까, 그래? 그럼 당신의 신을 벗어서 장로들 앞에서 표를 해라 라고 해서 그 아무개의 신발을 벗어서 장로들한테 갖다 주죠. 그래서 그 사람 대신에 이제는 보아스가 그 순서가 돌아와서 보아스가 결국 나오미 가문의 어떤 어, 큰아들의 그 룻의 결국 남편이 되어서 씨를 주고 그 가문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모습이 룻기서에 나타나 있어요. 그렇게 해서 결국 룻이 누가 됩니까? 룻의 증손자가 다윗이잖아요. 그래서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그 룻이 되는 거고 증조 할아버지가 보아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룻이 예수님의 계보에 들어가는 그런 어떤 사건이 계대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계대 결혼을 통해서 굳이 우리 하나님께서 그 가문의 대를 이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기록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그것은 저나 여러분들이 인생이 이 땅에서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의 교훈이요 모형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이 이 땅에서 끝이 아니라 저 영원한 하늘나라까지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하늘나라까지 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씨를 줘야 되거든요. 우리에게 씨를 줘야 돼요. 생명의 씨앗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되면 많이 천국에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사도 베드로 입술을 통해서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으로 되었다라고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인생이 끝이 아니라 저 영원한 하늘나라까지 계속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도록 하시는 그것은 영적인 일종의 계대 결혼의 모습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게 되는데 어, 언제 오신다고 그랬어요? 나팔절날 다시 오신다고 그랬죠. 예수님이 나팔절날 천사들의 나팔 소리와 함께 이 땅에 오시게 되면 그때는 이미 예, 믿는 자들 가운데 신실한 신부들을 골라서 공중으로 우리를 끌어올려 가게 됩니다. 어, 그러면 공중에서 혼인잔치가 이루어지게 되고 어, 이게 이제 속죄절이죠. 그 다음에 공중 혼인잔치가 끝난 다음에는 이제 예, 천년왕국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게 이제 장막절에 대한 비유이죠. 그렇게 해서 저나 여러분들이 천국으로 가는, 천국까지 그 어떤 삶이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이 이 땅에서 끊어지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 뭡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생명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마귀 사단으로부터 대가를 지불하고 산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희생하셨잖아요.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 이 계대 결혼을 이루기 위해서는 기업 물을 책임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나오미 집안에, 내가 다말의 집안에 뭔가를 기업을 물려주기 위해서는 그 집에 어떤 손해가 있으면 그걸 내가 대신 갚아주는 거예요. 갚아주려고 그러면 내 생명이 예, 지불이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이 싫어가지고 나는 기업 물리지 않겠어라고 룻기서에서는 그 사람을 굳이 이름을 기록하지 아니하고 아무개라고 기록한 것을 보게 되고요. 그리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그 동생 그야말로 오난과 셀라를 통해서 씨를 받아야 되는데 오난이 형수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고 그저 정욕의 대상으로만 삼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것을 악한 것으로 여기시고 오난도 죽여버리니까 유다 입장에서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어, 이 유다가 네 막내 아들도 죽는 거 아니야? 어, 라는 씨를 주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로 어, 다말로 하여금 자기 시아버지 씨를 받도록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그러진 그런 상태였지만 결국 그렇게 해서라도 어, 씨를 잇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어떤 배려라고 할까요? 어, 그만큼 뭘 얘기한 거냐면 어, 인류를 거슬러 가면서 시아버지 씨를 받으라는 그런 차원이 아니고 저는 여러분들이 결국 이 땅의 인생이 다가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의 생명이 있음을, 영원한 하늘나라의 인생이 있음을 우리에게 깨닫도록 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를 보내시고 그 예수님의 생명을 공급받아야만이, 예수님의 씨를 공급받아야만이 그 씨를 공급받은 전에 여러분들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뭐라고 잡았어요? 우리의 기업 물을 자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삼은 겁니다. 야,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날 이 땅에서 아무리 떵떵거리며 먹고 살고 잘 살고 잘 먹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에게, 그에게 아무리 아름다운 마누라가 있다 할지라도 어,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이 사람 마치 대가 끊어진, 대가 끊어진 그런 여인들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예수님의 신부, 여인으로 비유를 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아무리 정말 잘 먹고 잘 살고 출세하고 어, 득의양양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에게 예수님의 생명이 없다면 그 영혼은 한마디 말하면 기업 물을 자가 없는 그런 어떤 과부와 같은 그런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한날 내 주변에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씨앗을 받아서 하늘나라에 정말 그의 영혼이 들어가야 될 그런 존재가 있는지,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보면서 주님 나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생명을 정말 전달해 줘야 될 영적 그야말로 어, 씨를 이어갈 영적 계대 결혼을 이루어줄 어, 그런 어떤 예수님, 그 예수님이 필요한 자가 누군가를 돌아보고 그에게 하나님 우리가 말씀과 기도함으로 그 예수님의 생명의 씨앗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생명의 통로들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